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는 중고등학교 어, 선생님들과 목사님이 모여서 파워 교사님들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예, 예배 전에 그 바나나 차차라는 신나는 율동을 배워볼 텐데요. 어, 우리 친구들 방구석에서 그 누워있지 마시고 같이 선생님들과 함께 간단하게 몸풀기 운동하고 즐거운 중고등부 예배를 한번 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배울 동작은 어, 바나나 차차라는 도, 노래가 나올 때 배우는 율동이에요. 그리고 팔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리고 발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차는 거예요. 바, 지금 바로 같이 해보겠습니다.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이렇게 이 동작까지 일단 간단하게 먼저 해보고요. 두 번째 동작은 허리를 살짝 숙인 다음에 아래로 두 번, 그리고 오른쪽 위쪽으로 이렇게 두 번, 반대쪽 사선으로 이렇게 쭉 가르쳐 줄 겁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동작인데요. 바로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허리를 살짝 숙인 다음에 이렇게 탈라 후. 그럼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연속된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친구들 잠깐! 마지막에 저희가 한 가지 전달사항이 있습니다. 그 지금 바나나 차차 일부분을 배웠는데요. 다음 주 영상 예배 때 다음 안무를 배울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상 예배가 끝나고 만나는 언젠가 함께 만나는 날 우리 다 함께 바나나 차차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중고등부 학생들이 되어보자고요. 할 수 있죠? 안 들리는데? 할 수 있지? 선생님도 같이 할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같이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사도신경하심으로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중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이 모여서 이렇게 찬양을 준비했어요. 우리가 교회에 나왔을 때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교회에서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이 있는 그 각자의 자리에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찬양함으로 예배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부르신 곳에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다시 한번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처음부터 다시 부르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마음을 담아 부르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다시 한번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자, 마지막으로 부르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같이 그 자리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도록 우리가 어떤 순간에서든지 우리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매일매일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오늘 나의 예배를 그곳에서 하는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과 주어진 그 자리에서든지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길이 되신 하나님, 우리의 진리가 되신 하나님, 구원의 생명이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옵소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어느 곳에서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한 자리에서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소망하며 바라봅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있는 자리에서 우리 학생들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오늘도 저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 학생들에게 믿음을 더해주시고 어떤 순간에서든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옵소서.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과 또 어려움과 아픔 중에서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이 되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 오늘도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합니다. 이 예배가 신앙의 훈련이 되게 해주셔서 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 반가워요. 주중에 저를 만난 친구도 있겠고 아직 못 만난 친구도 있겠지만 기다리세요. 제가 선물이랑 또 먹을 걸 가지고 여러분 만나러 가겠습니다. 우리 계속 요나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여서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다시스로 가죠. 다시스는 너무 먼 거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아보니까 욥바에서 다시스까지의 거리를 계산했을 때 그 당시 배의 상태로 약 일 년 정도의 소요가 되는 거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그 먼 거리를 선택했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마음이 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 니느웨로 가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려면 굳이 뭐 다시스까지 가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는 예루살렘을 떠난다, 이스라엘을 떠난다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다는 의미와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지금 그냥 불순종하는 의미를 더 넘어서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린다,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쳐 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나눴지만 요나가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항에 갔더니 욥바 항구에 다시스로 가는 배가 마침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함께 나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나눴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그 길이 잘 되고 마침, 마침 다시스로 가는 길이, 되, 길이 열리고 또 순탄하게 되는 것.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 길이 오히려 잘 되, 잘 된다면 그것은 좋은 일이 아니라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그 배는 곧 하나님이 보내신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폭풍을 보냈다는 것은 요나를 막고 있다는 거죠. 요나에게 그곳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니느웨로 가도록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서 폭풍을 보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근데 요나도 알았습니다. 이 폭풍은 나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폭풍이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러면 이 폭풍은 잔잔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폭풍은 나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폭풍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폭풍을 보내기까지 하나님이 그 막으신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회개하여 돌아온 것이 은혜죠. 그런데 요나는 그 폭풍 가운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다에 나를 던지라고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가지 않겠다는 거죠. 나는 끝까지 기어코 니느웨로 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끝까지 불순종하는 요나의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몸을 던진 요나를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켜서 살리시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요나가 그럴 줄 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바다에 뛰어 들어가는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요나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살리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잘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사랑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열심히 말씀 읽고 열심히 종교 생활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연약할 때에 하나님은 그 전부터 이미 우리를 사랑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 자꾸 뭔가 좋은 모습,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애쓴다고 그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잘 못할 수 있습니다. 실수도 많이 하고 때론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주님은 사랑하신다. 이미 사랑하신다. 이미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와 그런 사랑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살리셨죠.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요나를 그냥 살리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요나가 새롭게 되기 위해서, 요나가 회개하기 위해서 물고기 뱃속으로 요나를 이끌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위기에서 또 어떤 상황에서 건져 주시는 것만이 은혜가 아닙니다. 저는 진짜 은혜, 여러분 요, 요즘은 찐이라고 하죠. 찐 은혜는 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어려움과 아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이 되고 하나님께 돌이킴이 된다면 그것이 진짜 은혜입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이 은혜가 아닙니다. 그 문제 안에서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 그것이 진짜 은혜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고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여기 말씀 보면 스올이라고 있죠. 스올. 스올이 뭐냐면 보통 성경에서 지옥을 의미할 때 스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스올. 요나는 나는 지금 스올을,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다라고 합니다. 스올. 가장 비참한 때, 가장 힘든 그 시기, 가장 고통스럽고 고난과 인생에 있어서 가장 밑바닥의 경험을 스올이라고 한다면 요나는 정말 죽다 살아났죠. 폭풍 가운데 죽다 살아났던 요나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내 인생 중에 가장 비참한, 가장 밑바닥, 마치 지옥 같은 그곳을 나는 경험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요나는 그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냥 단순히 힘든 정도가 아닌 거죠. 우리도 그런 때가 있습니다. 스올까지는 아니었, 아니라도 우리에게 예측하지 못할 힘든 일을 경험할 때가 있죠. 제가 학생 시절에 장난꾸러기였습니다. 그렇게 안 보이죠? 장난꾸러기였는데 어느 날 이제 쉬는 시간에 우유값으로 네모를 만들어서 야구를 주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야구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그 우유값으로 네모를 만들어서 던지면 커브도 되고 슬라이드도 되고 좀 기가 막히게 공이 날아갑니다. 제가 그걸 굉장히 좋아하고 또 치는 걸 친구들과 즐겨 했는데 어느 날 쉬는 시간에 제가 뭐 타자가 되어서 빗자루를 들고 이제 친구한테 던지라고 하고 이제 복도에서 야 던져! 내가 다 발라줄게! 빨리 던져! 하고 있는데 친구들이 아무도 움직이질 않고 가만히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갑자기. 나는 막 이렇게 쇼를 하면서 야 빨리 던져, 내가 한번 홈런을 때려줄게 하는데 갑자기 제 뒤에서 누군가 제 귀를 이렇게 당기면서 너 임마 내가 너 발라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바로 선생님이 예, 섰어요. 저는 그날 교무실로 끌려가, 끌려가서 스올을 경험했습니다. <laughs> 네, 너무 어, 잊지 못할 그런 추억이, 추억입니다. 물론 어, 이런 거를 스올이라고 하진 않죠. 어, 요나가 경험했던 스올, 성경에서 얘기하는 스올은 그보다 훨씬 더 힘들고 괴롭고 갑작스러운 그런 밑바닥의 경험, 어, 힘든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극심한 공포죠.
핵심은요, 요나의 핵심은 뭐냐면 그런 스올을 나는 경험했습니다. 이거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라 요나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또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어, 이야기는 그런데 그 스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가 핵심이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부르짖었다고 하니까 이것을 단순히 막 야! 하나님! 이렇게 부르짖었다, 소리 질렀다가 아니라 지금까지의 나의 삶의 방향이 있었죠. 내가 늘 가고자 했던 나의 방향을 이제 바꿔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방향을 바꾸게 되었다. 나는 이제 나의 삶의 거리, 나의 삶의 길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향해 나의 삶의 길을 바꿨다. 하나님께 이제 나는 완전히 순복합니다. 라는 의미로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음. 이제 내가 하나님으로만 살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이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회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회개는요, 한 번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것을 내가 고백하고 깨달았다고 해서 이제 내 삶 자체가 이제 한 번에, 단번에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죠. 계속적으로 나의 삶의 방향, 방향을 바꿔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 번에 바뀌지 않아도 이것이 매일매일마다 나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삶의 방향은 오직 주님 한 분입니다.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따라 살겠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넘어지더라도 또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 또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찾는 것, 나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 은혜가 바로 회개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르짖음입니다. 요나에게는 이 스올의 경험은 괴로움이었겠죠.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감사할 일입니다. 일 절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와, 요나가 그 스올 같은 물고기 뱃속 끈적끈적거리고 냄새가 지독한 그 그냥 죽음의 문턱 앞에서 그가 했던 것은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죠. 이 절부터 구 절까지를 보면요, 요나의 기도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들은 고스란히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르짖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읊었다는 거죠. 그리고 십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좌절과 절망 속에서 부르짖었던 요나를 하나님은 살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픈 순간, 예측하지 못한 힘든 순간, 고민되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 나는 그, 그 순간에 놓여져 있다가 핵심이 아니라 그 순간의 신앙의 핵심은 거기서 하나님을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놓지 않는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붙잡는 겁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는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이 스올의 아픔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 괴로움 안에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아픔을 겪을 때가 있고 슬픔을 겪기도 하고 괴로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있는지, 이런 어려움이 있는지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답을 찾으려고 뭐 점도 보고 또 이단에 빠지기도 합니다. 뭐 여기가 답이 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답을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다 알 수 없는 것이 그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인생을 다 아십니다. 때론 스올 같은 경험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죽음의 문턱에서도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실 수 있는 유일한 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려움 중에 있다면 속 시원한 답을 구하고 또 답을 찾기보다 이 안에서도 지금의 이 순간에서도 분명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 이 안에서도 하나님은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또 일 년 뒤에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어떤 물고기의 뱃속이라 할지라도 스올 같은 끔찍한, 끔찍한 순간이 있지 할지라도 우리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환난 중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에게 나눠드리고 있죠.
청소년 매일 성경입니다. 그럼 매일마다 이 청소년 매일 성경을 하십시오. 매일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어떤 순간의 어려움과 아픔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중고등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